심윤조 박사님 발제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귀한 자리에 제가 발제하게 돼서 이렇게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좀 독일 노동시장의 변화, 그다음에 독일의 경쟁력이 제가 노동경제학자로서 볼 때 독일의 경쟁력이 어디에 있는지를 설명드리는 순으로 하겠습니다. X축은 이제 안정성입니다. Y축은 유연성입니다. 그래서 한국과 독일을 비교해보면 한국은 2001에서 2011년 10년 동안에 유연성이 감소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독일은 유연성이 도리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2011년에 오면은 독일 노동시장의 유연성이 한국보다 더 높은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는 이제 유연성에 대한 어떤 그 노력이 하르츠 개혁이라든가 아젠다 2010년을 통해서 꾸준히 진행되었고 그 결과 가장 경직적으로 보여지는 독일의 그 유연성, 노동시장의 유연성이 그 한국보다 높은 그런 상황까지 왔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전체 그림에서 보시면은 이쪽 측면, 즉 유연성이 높고 안정성이 낮은 국가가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와 같은 영미 국가들입니다. 그 다음에 안정성은 높은데 유연성이 낮은 국가들이 이탈리아, 스페인, 프랑스 같은 국가들입니다. 이 국가들은 지금 현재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경제 위기와 글로벌 금융 위기의 어떤 대상 국가들이, 주요한 국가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북구 국가들이 이제 유연성도 높고 안정성도 높은 국가들입니다. 즉 네덜란드라든가나 스웨덴, 독일 이런 국가들로 보여지는 거죠. 여기에 빠졌습니다만 핀란드라든가나 또 노르웨이 같은 국가들도 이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어떤 국가냐? 유연성도 낮고 안정성도 낮은 그런 국가들입니다. 그래서 한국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이 어떤 중요한 어떤 하나의 정책적 이슈라고 보여집니다. 이것이 이제 70년부터 2011년까지의 독일의 고용률의 흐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1차 오일샥을 맞으면서 한번 떨어졌고요. 또 2차 오일샥을 또 떨어졌습니다. 그것이 회복되는 과정 중에서 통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계속적으로 고용률의 정체를 갖다가 2005년부터 고용률이 높아지기 시작해서 급격하게 높아지게 됩니다. 이처럼 짧은 시간 내에 고용률이 5%포인트 이상 높아진 국가가 전 세계적으로 세계 3개 국가가 있습니다. 하나가 영국입니다. 그것이 대처 시절에 그래서고요. 네덜란드가 사회적 대통합, 바세나르 협약을 통해서 그렇게 고용률이 단시간 내에 5%포인트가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독일이 또 하나의 케이스입니다.
근데 이 전체 기간을 보면은 한국이 항상 언제나 독일의 고용률보다 낮습니다. 그래서 독일이 그동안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거쳤지만 고용 측면에서 보면 한국보다 훨씬 나은 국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것을 프랑스와 비교를 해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여기서 보면 점선이 네모난 그 노란 선이 독일이고요. 그 다음에 검은 직선이 프랑스입니다. 80년대 초반에 보면은 프랑스와 독일의 고용률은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차이가 없습니다. 없는데 80년대 들어오면서부터 독일의 고용률이 프랑스를 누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90년대, 2000년대 후반 오면은 독일의 고용률이 굉장히 높아진 것에 비해서 프랑스의 여전히 정체 상태죠. 그러면 독일과 프랑스의 차이는 뭐냐? 왜 80년대 초반에는 프랑스와 독일의 고용률에 격차가 없었는데 80년대 후반부터 이런 독일의 고용률이 프랑스를 누르고 있느냐? 그리고 지금 현재 독일이 새로운 어떤 세계의 리더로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저는 볼 때 이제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가 이제 강한 중소기업입니다. 즉 히든 챔피언과 같이 홈소재 산업이 매우 강하다. 그래서 제조업의 그 취업자 분포를 보면요. 한국은 10인 미만의 기업의 전체 제조업자 근로 취업자의 거의 43%가 근무하고 있습니다. 근데 독일은 250인 이상 그 사업체 전체 그 제조업 근로자의 55%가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런 어떤 중간 정도의 어떤 튼튼한 기업들이 그동안의 불황기에도 독일 경제를 지탱해준 튼튼한 버팀목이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가 제조업이 매우 강합니다. 제조업 취업자 비중을 보면 한국이 16.8%입니다. 근데 독일이 22%입니다. 그리고 이런 튼튼한 제조업을 기반으로 하고 거기다 IT 기술을 융합한 융합 산업이 발전하고 또 최근에 와서는 에너지와 환경 산업 쪽에서의 세계적 리더가 됨으로써 어떤 세계 경쟁력을 확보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독일의 어떤 경상수지 흑자가 GDP의 약 한 5 내지 6% 정도의 높은 수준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교육제도고요. 대학 진학률이 그 독일 같은 경우는 약 한 34%밖에 안 됩니다. 한국이 거의 한 80% 정도 되는데, 고등학교만 졸업하더라도 마이스터제를 통해서 자기 라이프를, 자기 커리어 잡을 갈 수 있는, 커리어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안정된 노사관계와 사회적 대화 시스템, 또 일자리 나누기가 이제 중요한 의미고, 마지막으로 이제 좌파 정부도 같이 참여한, 주도한 노동시장 유연화와 효율화하는 노력, 이런 것들이 독일 노동시장의 강력한 어떤 장점이었다고 보고, 이런 측면에서 보면 개혁, 한국이 주는 몇 가지 시사점이 있다. 첫 번째가 이제 과다한 복지가 위험하다라고 하죠. 우리가 미리부터 예방적으로 이런 과다한 복지의 위험을 좀 막아야겠다는 거고, 경제 기초 세력을 강화시킬 필요성이, 특히 중소기업을 강화시킬 필요가 있고, 노동시장 유연성에 대한 노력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사회적 대화와 통합, 그 다음에 특히 이제 개혁을 위한 정치적 의지, 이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 우리가 라인강의 기적을 얘기합니다. 그 라인강의 기적을 한국에 따라서 한강의 기적을 했는데요. 독일이 오랜 동안의 불황을 거치면서 2000년 초반에 와서 다시 제2의 라인강 기적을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도 지금 보면은 새로운 제2의 한강의 기적 또는 새로운 도약을 만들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우리한테 달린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독일의 경험이 새로운 제2의 한강의 기적을 낳을 수 있는 하나의 어떤 시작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런 좋은 자리에 토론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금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회민주당이 녹색당하고 이제 98년 집권을 해갖고 그 고용연대라고 하는 그 노사정 합의가 사실은 잘 안 이루어졌습니다. 원래 독일 하면은 이 노사정 합의가 굉장히, 특히 노사 합의가 굉장히 강한 나라죠. 그러니까 지금 독일이 노동시장이 독일의 기적이다라는 그런 그 국제적인 평가도 받고 있는데, 그 핵심은 오늘 우리가 지금 금재호 박사님 발제에서 들은 것처럼 하르츠 개혁이 있거든요. 이 하르츠 개혁에 대한 그 평가를 보면은 그 정부 주도로 실업자 수를 갖다가 여기서 목표한 것만큼 이루지는 못했지만은 한 200 몇십만 정도 지금 현재 실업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많을 때는 480만 정도에서 한 실업자를 한 200만 정도 이렇게 줄인 그런 면에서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양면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양질의 정규직 일자리를 창출해서 이것이 해결된 게 아닙니다. 이게 금재호 박사님 좀 전에 발표한 내용하고 그 공통된 내용인데요. 사실은 비정규직 일자리 창출을 통해 가지고 실업률을 갖다가 낮췄다 하는 그런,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미니잡이라고 하는 거고 원유로잡이라고 하는 이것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굉장히 경직돼 있는 노동시장을 유연하게 하고 규제를 갖다 완화하는데 독일에서 성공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그 임금부대 비용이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독일의 경우 보면은 이 사회복지제도를 굉장히 축소하고 있습니다. 연금제도 같은 경우만 해도 40년 가입 기준에서 40% 수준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도 40년 기준으로 해서 40%로 개혁이 됐죠. 굉장히 낮다고 하는데 독일의 경우 40년 가입 기준 40%로 낮췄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보면은 최근에 보면은 이 급여 수준이 굉장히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지제도를 갖다 굉장히 축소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금부대 비용을 감소시켜 가지고 고용을 늘린 데는 성공했지만 사회보장 수준이 전반적으로 하향됐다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그 임금 상승 억제를 통한 그 수출 증대와 일자리 창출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맨 위에 있는 게 그리스고요. 맨 밑에 있는 게 독일입니다. 그래서 과거 10년을 기준해서 보면은 독일의 경우 보면 임금이 삭감됐죠. 100 기준에서 99가 됐습니다. 그리스 같은 경우 189로 됐죠. 그러니까 독일의 경우 사실은 임금이 거의 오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금년도 제가 독일 신문에서 보니까 금년도 연금 상승률이 서독의 경우 0.4% 해갖고 물가 상승률보다도 임금 상승률이 낮습니다. 그 정도로 임금을 갖다 굉장히 안정시키면서 일자리가 창출됐다, 양면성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혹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지 몰라서 제가 그 마지막 코멘트를 한 건데, 이것은 그 슈뢰더 총리가 국가를 위한 그 개혁의 획기적인 개혁이죠. 사민당 출신의 총리가 했는데, 그렇지만 사민당하고 이 슈뢰더 총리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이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가 하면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이 사민당에서 슈뢰더 총리가 한 그 성과가 지금 우리가 아는 것처럼 메르켈 총리 지금 CDU 보수당 쪽에서 지금 혜택을 받고 있거든요. 그리고 슈뢰더 총리가 별로 인기가 없어서 아시는 것처럼 사민당 정권이 무너졌죠. 그리고 현재도 보면 사민당 내에서도 이 슈뢰더 총리의 입지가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9월에 독일에서 총선이 있는데, 총선에서 지금 현재 보면 대충 판을 보면은 그 사민당이 약 30%, 그 녹색당이 한 15%, 자민당 3개가 그 전에 연정을 했었는데 자민당이 5%가 안 됩니다. 그래서 3개가 연정을 잘해야지 50%가 되거든요. 사실은 이번 총선이 지금 현재 이제 독일에서 지지도가 그런데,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보면, 자, 국가를 위한 어떤 그런 그 노동시장 개혁 결단이었는데, 개인적으로 보면은 그 이 총리하고 당으로 봐서는 참 그렇게 크게 그 쓴 약이 됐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치적인 그 인사이트, 그 정치적인 이러한 그 식견까지를 포함해서 좋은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들이 국가 모델을 연구하기 위해서 모였기 때문에 저는 무슨 하르츠 개혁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지만 그건 전문가들한테 더 관심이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정치인 여러분들한테는 독일의 패러다임이랄까, 독일의 모델이라는 것이 전통적으로 어땠기 때문에 노동시장에서 좀 많이 아시지만 그것이 독일의 지금의 뭐랄까 경쟁력이라고 할까요? 그런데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런 부분에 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왜 독일을 주목하는가? 아주 간단하게 그래서 여러 가지 있겠 경제적으로는 위기에 강합니다. 위기에 강한 가장 큰 이유는 수출 때문에 양극화가 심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이런 부분이 그래서 이 양극화가 심하지 않다는 부분 때문에 우리가 노동시장에 주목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위기에 강하다, 양극화가 심하지 않다라는 것에 또 하나 딱 그 표면이고 벗겨보면 제조업이 강합니다. 제조업이 강하다는 거하고 양극화하고 뭔 상관이 있냐면요. 제조업이 약하고 서비스업으로 먹고 살아야 된다는 것은 노동자 입장에서 보면 자기의 100% 실력으로 먹고 살아야 돼요. 자기의 지식이든 자기의 체력이든, 예? 그것이 유일한 생산성입니다. 서비스업의 부가가치라는 것은 노동자들의 생산성이 바로 직결됩니다. 반면에 제조업은 조금 속된 말로 기계에 얹혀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업이 강화되는 것은 사회가 조금 더 이렇게 평등해질 수 있는 굉장히 큰 기반입니다. 특히 중소기업의 제조 경쟁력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제조업 경쟁력 우리나라도 강하죠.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근데 우리나라하고 좀 틀린 부분이 있다면 중소기업의 경쟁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 부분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이런 강한 제조업의 원천은 무엇이냐? 여러 가지로 볼 수 있겠지만 저는 교육과 노동시장에서 그 차이를 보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 국민이 기술자다. 그리고 어느 기술이든 임금 차이가 그리 크지 않다 라는 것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독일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듀얼 시스템이라는 교육제도를 갖고 있습니다. 이 듀얼 시스템이라는 것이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조기 직업훈련이죠. 조기 직업훈련은 초등학교 5학년 올라갈 때 부모들하고 선생님이 결정합니다. 얘는 음식 만드는데 굉장히 취미가 있는 것 같고 소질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뺍시다. 얘는 기계를 다루는데 굉장히 소질이 있는 것 같으니까 선반 교육을 시켜. 얘는 수학을 잘하고 그러니까 과학 이렇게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 같으면 난리가 날 거예요. 아닙니까? 얘 요리사 시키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멱살 잡힐 텐데 여기서는 그러지 않은 건 어느 경우를 가도 거기에 최고 경지인 마이스터란데 올라가면 사회 어느 누구보다도 부럽지 않은 그런, 그러니까 이제 임금 차이, 사회적 대우를 받는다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 많이 돼서 우리 한국의 레슨에 대해서 제가 그럼 한국에 주는 교훈은 뭐냐? 첫째는 한국의 제조 기술은 세계 최강이다. 독일 못지않게. 이것을 제가 특별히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가 창조경제나 이런 거 강조하면서 악기를 잘 만들던 나라에서 이제 노래를 잘해야 된다 이런 주장도 있지만 저는 노래 잘하는 사람도 나오는 게 좋지만 악기 잘 만드는 기술을 홀대하면 큰일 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제조업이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했을 때 바로 포기한 게 미국과 영국인데 그렇게 해서 어디로 갔습니다. 금융으로 먹고 살 수 있겠다고 금융으로 가니까 금융으로만 먹고 살려니까 각종 상품 만들고 부동산 이런 과도한 또 그러니까 금융을 잘 금융으로만 먹고 살려니까 deregulation 계속 해야 되고 규제 완화 하다 보니까 조금의 충격이 더 뻥뻥 터지고 버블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반면에 독일의 금융산업은 금융으로 버는 게 아니라 제조업이 강하니까 금융을 서포트하는, 아니, 금융은 제조업을 서포트하는 역할로 충실했기 때문에 도리어 이런 금융위기에서 안정적이었다라는 사실에 저는 굉장히 주목하고 싶고요. DJ 정부가 실패한 게 신지식인 운운하면서 또 공공개혁 운운하면서 대덕의 정부 출연 연구소 아주 홀대한 거고 그 홀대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은 우리나라 과학기술 인력이 우리나라만 나빴지 IMF 때 다른 나라 다 좋았거든요. 대만이고 일본이고 실리콘밸리, 특히 실리콘밸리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걸로 다 나갔어요. Brain drain 현상이 있었고 다시 안 돌아오고 있고 그걸 본 많은 학생과 학부모들이 이공계를 기피했고 그 고통을 지금 갖고 있다는 거예요. 정부의 정책 실패 하나가 우리나라 잠재 경제가 굉장히 큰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비정규직 차별을 근절하는 이런 것과 최저임금 인상이 왜 중요하냐면 그것이 고용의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사회적 norm으로 형성이 될 때 기업들은 스킬 양극화를 그대로 가져갈 수 없겠구나. 어떻게 쓰는지 스킬을 저숙련 근로자를 고숙련 근로자를 끌어올려야겠다라는 강한 인센티브를 갖고 그렇게 우리 사회가 그렇게 가는 거지. 지금 스킬이 양극화 됐으니까 임금도 그렇게 가다 그냥 가면 여전히 양극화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이고요. 일본은 적고 미국은 왜 양극화가 심하냐? 가장 큰 이유가 인종적인 문제로 그 사람들은 우리하고 같은 공동체가 아니라는 생각 때문에 스킬의 양극화를 방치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이제 조금 이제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역시 자, 그러면은 의원님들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 답변, 토론하겠고요. 같이 해주신 뭐 세 분의 저 박사님들도 같이 토론 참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동자의 일의 강도가 그 독일이나 미국 같은 데서 상당히 세죠. 그 권한을 주면 그 의무도 충실히 따라와야 되는데 일부 잘 되는 나라에서는 그게 상당히 따라 되는데 근자에 와서 우리나라 그 노동시장에 그 노조 활동 등으로 인해 가지고 일부는 그 노동의 강도가 많이 떨어져서 기업주들은 상당히 걱정을 하고 있는 이런 입장이 있는 것이 사실이라고 이렇게 좀 보는 부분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 저는 대체공휴일제가 그렇게 중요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일단 임금 시스템을 바꾸는데 핵심도 되고 그것에 대한 과도기적인 정책으로서 임금 피크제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되고, 그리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일단은 대체휴일제 같은 걸 지금 논할 것이 아니라 기업 내에서의 문화 문제, 어떤 특히 상하 계열적인 문화라든가나 기업에서 일하는 방식을 고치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되고, 그 다음 단계로서 이제 대체공휴일제가 하는 것이 맞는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체 휴일제 저는 찬성입니다. 왜냐하면 큰 틀에서 근로시간 단축은 우리가 꼭 해야만 되는 지금 시점을 알죠. 지금 뭐 최장 근로시간이라는 것도 OECD 최장 근로시간 그렇지만 노무현 정부 5년 때 120만 개 했고요. 이명박 5년 정부 5년 동안 125만 개 일자리 늘었습니다. 근데 고용률 70% 지키려면 250만 개 이상. 두 배를 해야 됩니다. 두 배를 못하더라도 가까이는 가야 될 텐데 그 얘기는 뭐냐면 기존의 방법으로는 죽었다 깨어도 안 돼요. 기존의 방법으로는 절대 안 된다. 그럼 무슨 패러다임 전환이 있어야 되는데 기존에 두 사람이 하던 일을 세 사람이 하는 방식으로라도 가지 않으면 이 문제가 고용 70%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이유 때문에 하나 그렇고, 두 번째는 어느 정치인이 저녁에 있는 삶 얘기했지만 지금 아웃사이더는 기업 밖에서는 일자리가 없다고 난리인데 안에 있는 사람은 일 때문에 죽겠다고 그러거든요. 과로사, 또 그로 인해서 가정 파괴, 이게 굉장히 부권 상실, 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현재 하나하나 보면 어려움이 있겠지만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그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갈 때 노와 사가 그다음 정부가 할 일이 뭔가를 갖고 논의를 하고 지금은 해법을 찾아야 될 때라고 생각하고 그 어려운 걸 하는 게 정치 리더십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정말 끝까지 참여해 주신 의원님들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 회의를 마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